옆에 분에게 말합시다. 열매는 없지만 말씀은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은 어떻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전하면 사람들이 여러분 말씀을 전할 때 어, 말씀을 전하시니까 그 말씀이 믿어지네요, 이렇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말씀을 전했는데 그게 비웃음이 되고 그게 논쟁거리가 되고 열매가 없다라는 거예요. 목사 디모데를 향하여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전하는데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지 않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목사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말세가 되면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자기 정욕에, 자기 마음에 드는 그런 스승들을 많이 두어, 많이 두고 길을 가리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허탄한 데에 마음을 두고 허탄한 이야기에 자기의 삶을 드린다라고. 그런데 목사 디모데야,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열매가 보이지 않는 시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열매가 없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예레미야 때와 같이, 하나님은 그 목사 디모데가 사역하던 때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이십 년간 사역하면서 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달라지는 걸 봤어요. 제 자신이 달라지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방을 여러분 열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 자신이 달라지는 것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능력인 거예요. 왜요? 하나님 말씀은 사람을 살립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군가를 바꿉니다. 예레미야는 어떠했습니까? 열매 없는 예레미야가 어떻게 됩니까? 그가 말씀을 전함으로, 그 어린아이 같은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함으로 무엇이 변화됩니까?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옵니까? 아니요. 예레미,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이 성, 성을 보니까 그 이십 년 넘게 말씀을 전했는데 아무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요, 놀라운 게 뭔지 압니까? 예레미야 자신이 달라져 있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도 그, 그, 그 감옥에 갇혀서 이렇게 끄집어내었는데 끄집어내어도 그곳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너 이렇게 하면 너 죽는다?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전함으로 남유다는 달라지지 않는데 하나님 말씀을 전함으로 변화되고 달라진 예레미야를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가 전도가 되지 않는다 그래요. 맞습니다. 전도가 되지 않아요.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들 믿음을 버리고 교회를 다니지 않고 이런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할까요? 열매 없는 이 시대에, 열매 없는 그 예레미야 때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너부터 말씀 사역자로 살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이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되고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매 없는 사천 땅에, 열매 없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열마, 열매 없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누구부터 변화시키는 기적을 봐야 됩니까? 나부터 변화시키는 기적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씀이 나를 새롭게 하고 그 말씀이 내 인생을 바꾸는 것을 우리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이 이제 나를 넘어 이 사천을 변화시키고 이 서부 경남을 변화시키고 이 땅과 열방을 회복하는 그것을 바라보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